안녕하세요. 오늘은 3주차 벤치프레스 훈련하는 날이고요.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이제 3주차에 접어들면서 피로도가 굉장히 많이 쌓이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운동을 하면서 가장 부하가 많이 받는 부위인 기립근 쪽에 상당히 피로도가 많이 느껴지고요. 또 아침에 일어났을 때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3주차에 접어들면서 굉장히 심해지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번 주 훈련 마치고 나면은 다음 주는 또 deloading 기간이고 하니까는 오늘도 좀 화이팅 있게 좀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오늘도 웜업하고 한번 훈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스타일은 마치 감기처럼 sick. If you wanna rip 약 장애처럼 mix. 나 없는 이 무대는 마치 hockey without rim, 마치 낚시 without pin. It's nothing without this. 수가 아무리 절정이 구덩이라도 넌 다시 두 눈을 하고서 변화 study my flow. 모든이 내 걸로 거긴 척해도 I don't care. Cause 난 그런 내가 있던 곳을 바로 change.
I follow future. 내 목소리는 BTS skinny jean fuck up 달라붙어 Like technique.
이러고 있다. 넌 너의 뒷동강에 존나 해먹지. 잘 해먹을 벌써 8년이나 해먹었지. 그래서 지금 필요하다고 사양할게. 넌 계속 질투나 해. 난 쉴 틈 없지. 난 제발 그만해.
품 안에 안아 그 순간을 담아 I'm the king boy.
계속해 똥파리 같은 새끼들이 계속 앵앵거려. 나 지금 화났거든. 이제 그만 맴매거려. 내 랩은 쩔어. 한석봉의 어머니처럼 네 자존심 따위는 불 끄고 더 쩍 빠르게 썰어. 넌 날 못 버텨. 넌 너무 어려. 내가 버럭하고 소리치면 넌 얼음 얼음.
Strides, look at her elevator. She take me to the sky, and I don't wanna go down, go down. She said I feel you later. Go ahead and fantasize. She need the water right now.
나의 발자취로 산 증인의 삶, 그 삶을 위한 본능을 원해. 아니 뭐 파워 단순히 내 반지 주머니가 두꺼워지는 게 아니야. 내 위치는 많이 변했지만 나는 여전해. 나는 시적인 세상에 거슬려 움직여지지 않아. 영원의 것은 영원히 따라. I wanna follow eternal love and peace in my Wanna eternal love and peace in my 난 선택받은 자 색다른 삶을 사는 날이 가득하네. 예감이 아주 괜찮은 날씨. 하늘과 태양은 보다 못해 아름다워. 맥박은 차분해. 말은 안 해도 느껴질 거리.
나는 어제 나를 바라보지 않네. I don't care. 지금은 I don't wanna be no one those boys money without 시꺼먼 새끼 채 알고 있는 일곱 살에 천이 박힌 채 살아내고 있어 인생. 그래 바뀌나 죽지 않은 인생.
그리고 또 잃어버린 끝나지 않는 전설. 가려졌던 장막이 천천히 연기로 걷히고 마른 비로 뒤덮인 역사는 장관을 이뤄 산산이 부서진 기록 어둠의 진원지로부터 비롯된 신들의 금지곡. 아무도 없는 광활한 벌판의 중심에 고요 서체 그는 존재를 외치네. 뻥끗거리는 그의 입은 끝없이 소리를 뱉어내지만 이는 어느새 허공에 묻히네. 거친 바람결에 상처를 입고 낙오된 영혼들이 바라보네. 펼친 기도를 바라보네. 아마도 그건 영광의 시간 한켠에 쓰러져가는 운명에 대한.
자, 오늘 운동 이렇게 끝냈고요. 아까 벤치프레스 마지막 세트 때 132.5kg였던 것 같은데, 시작하기 전에는 원래는 2회 정도 할 생각이었었는데 막상 이제 시작해 보니까 안 밀리더라고요. 이게 제 1RM보다 훨씬 가벼운 중량이었는데, 훨씬은 아니지, 가벼운 중량이었었는데 1RM보다 더 힘들게 밀어 올렸던 것 같아요. 인클라인 덤벨 벤치프레스 할 때도 무릎 위에서 가슴 위까지 올리는데 계속 코어에 힘이 안 들어가서 올리는데 세트 진행하는 내내 계속 휘청휘청 거렸던 것 같고, 확실하게 이렇게 컨디션이 많이 떨어진 거를 느낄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계속 이제 피로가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만약에 제가 이제 주기화 훈련을 진행하면서 deloading 기간 없이 계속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게 되면은 다음 주, 다다음 주 뭐 계속 이렇게 중량을 계속 유지를 해가면서 운동을 하게 된다면은 분명히 수행 능력도 계속 떨어지게 될 거고, 잘못하면은 부상을 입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기화 훈련이 필요한 거고, deloading 기간이 꼭 중간에 이제 들어가야지만 원활하게 훈련을 할 수 있고 내가 발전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어떤 분들은 이게 정신력의 문제다, 정신력이 좋으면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솔직히 이거는 정신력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디까지나 제 생각인 거고, 어쨌든간 여러분들도 훈련을 진행하실 때 이제 유튜브라든지 이제 운동 영상들을 찾아보시면서 그 사람이 하는 프로그램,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론이나 생각 같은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듣고 접하게 되실 텐데, 제 생각에는 그래요. 이론은 이론일 뿐이고 그게 100% 나한테 다 적용된다고 생각하시고 운동을 하시면은 안 되실 것 같아요. 그 사람이 그렇게 한다고 해서 나도 100% 그렇게 똑같이 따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못한다고 해서 내가 또 못하라는 법은 없는 거기 때문에 자신의 신체 능력이라든지 체력, 회복 능력 이런 것들은 다 개인적인 거기 때문에 직접 이제 남한테 듣고서는 남을 따라한다기보다는 그 프로그램대로 그 이론대로 직접 운동을 진행해 보시고, 그리고 나서는 자신한테 맞춰서 훈련 스케줄이라든지 훈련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자기 자신에게 맞춰가지고 훈련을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것 같아요. 어쨌든간 저는 오늘 이렇게 운동이 컨디션 난조로 조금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은 오늘 내일 또 잘 먹고 잘 자고 잘 회복해서 금요일날 스쿼트 훈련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